아, 그래요.
이낙연이 되나 이재명이 되나 김부겸이 되나 또 누가 있지 김경수가 되나 또 누가 있지 빠뜨리면 안 되잖아. 박원순이 되나 다 비슷한 거예요. 그게 다 90 그러면 91에서 89 차이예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누가 나오면 당선시켜주고 누가 나오면 안 해준다. 그러면 그 민주주의는 건전하게 갈 수 없어요.
지금 저 이낙연 첫 번째로 말씀하셨습니다.
지지율이 제일 높잖아.
이낙연 테마주 가자.
듣고 싶은 노래 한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 유시민 작가님.
예, 제가 이제 제대군인 입장에서 제 현역 근무 시절에 해봤던 많은 일들을 생각하게 하는 노래여서요.
네.
알리의 별짓 다 해봤는데 틀어주세요.
아, 그런 노래가 있어요?
야, 진짜 특이하다.
알리의 별짓 다 해봤는데.
이 노래 아는 노래예요? 아니면 괜히?
예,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예요.
아, 진짜요?
예.
그 작가님 음악도 듣습니까?
아, 그럼요.
가요. 좋아하는 가수 누굽니까?
에일리, 알리, 주로 리자로 끝나.
<laughs>
난 솔로 여가수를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이유 어때, 아이유?
아이유도 좋죠.
아, <laughs> 저랑 통하신다니까.
정치는 세력으로 하는 거예요. 정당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대통령의 개인적인 기질이나 캐릭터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 면이 있긴 하지만 큰 틀에서 보면 어떤 세력이 집권하냐에 따라서 흐름이 확 달라지는 거고 나머지는 마이너한 차이예요. 선호도의 차이, 좋고 나쁨의 차이, 마음에 들고 안 들고 그런 차이지 그것이 옳고 그름의 차이까지 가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뭐 범진보 진영 쪽에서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되어도 차이는 마이너, 마이너, 마이너할 것이다. 그렇게 봐요. 민주주의 최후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이거잖아요. 결국은 한 사회의 정치의 수준이나 정책의 수준을 결정하는 것이 발전적인 생각을 가진 시민들이 얼마큼 강고하게 연대해서 뭘 이루냐. 이것이 큰 틀에서 좌우하는 거지. 자꾸 어떤 대통령이나 유력한 정치인 개인의 자질, 능력, 캐릭터 이런 걸 가지고 그것 때문에 뭐가 잘 되고 안 되고 이건 내가 보기에는 이건 옳지 않은 거고 사실과 맞지도 않아요. 다 비슷한 거예요. 이낙연이 되나 이재명이 되나 김부겸이 되나 또 누가 있지 김경수가 되나 또 누가 있지 빠뜨리면 안 되잖아. 박원순이 되나 다 비슷한 거예요. 그게 다 90 그러면 91에서 89 차이예요.
유시민, 문성근 배우님의 목소리로 낭독이 되었습니다.
직접 녹음했어요. 노무현 전집 7권 세트 양장본이 정가 11만 원인데요.
형, 가격은 하지 말랬잖아.
아, 왜?
아이, 그래도 살아온 길이 있는데.
근데 지금 99,000원까지 내려갔습니다. 7권 가격입니다.
바람직한 도서문화는 산책을 읽는 게 아니고 책을 사는 데 있는 거예요.
저 표정이 저 유튜브로 나가야 되는데 저기.
너무 장사꾼 애드립이다. <laughs>
집에 책 꽂혀 있으면 다 읽은지 안 읽은지 손님은 몰라.
네.
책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예.
네.
읽는 거보다 사는 겁니다, 책은.
그럼요.
네.
네, 알겠습니다.